아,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 예, 안녕하세요.
코이입니다.
오늘 저희가 또 재미난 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시티즈.
시티즈.
아, 요거 저희가 좋아하는 작가님 어딨어요? 어딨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필 워커 하딩. 하딩형의 게임입니다. 하딩형 게임하면 특징이 뭐예요? 퍼즐.
퍼즐.
퍼즐 느낌의 테트리스. 이걸 진짜 잘 만드는 분이잖아요. 어떤 퍼즐을 가져왔을까 기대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시 테마의 퍼즐 게임을 가져왔어요. 이 게임이 이제 도시를 만드는 거잖아요. 도시 보드가 게임할 때마다 바뀌어요. 멕시코 시티 있고 뭐 시드니 양면으로 다릅니다.
시드니.
이게 리우데자네이루. 아, 발음 다 이거 어렵더라. 이게 좀 하네.
리우데자네이루.
<laughs> 그리고 이제 뉴욕 자유의 여신상.
<laughs>
아, 근데 그림 너무 예쁘다. 리스보아, 그다음에 베네치아, 부에노스아이레스, 그리고 서울 and 있습니다.
베네치아. 서울. 오, 부산.
이게 지금 아마 한국판에 들어있는 특전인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이 중에서 도시를 하나를 골라야 돼요. 우리 또 의미 있게 어디가 좋겠습니까?
한국 걸로 해야죠. 부산.
마 부산이다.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면 게임마다 미션이라고 하죠. 미션이 이렇게 세 개가 생겨요.
음.
이 부산에는 부산타워, 남포동, 해운대. 그리고 2인 기준으로는 이렇게 중앙에다가 이걸 막아놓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걸로. 선착순으로 조건 달성하면 여기다가 내 링을 딱 놓는 거다. 자, 그리고 보드 안에 카드들과 타일과 그 다음에 특색 타일, 블럭들을 놓고 내가 일꾼을 놓으면서 가져가는 방식이거든요. 우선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음.
점수 카드를 이렇게 펼치는데 물음표가 있잖아요. 이건 뒷면으로 놓는 거예요.
네.
랜덤. 그리고 도시 타일도 마찬가지로 딱 펼칩니다.
음.
하나, 둘, 뭐 이렇게 나와.
둘, 셋. 어?
<laughs> 땅덩어리가 왜 이렇게 없어? 그리고 이제 특색 타일도 두 개는 오픈, 여기는 하나만 오픈, 하나 오픈, 하나 오픈하고 랜덤. 그리고 여기는 도시 타일, 코이가 펼쳐주세요.
네 개. 하나, 둘, 어? 어? 어?
야!
<laughs> 일단 하나, 어? 어? <laughs> 잠깐만, 나 어떡해?
근데 심지어 노란색 놓는 곳이 없어요, 지금. 잘 골라줘. 장난 아니다, 너 지금. 여기는 랜덤이고, 건물 블럭이 원래는 네 가지 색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선부터 정해볼까? 가위바위보, 보.
뭐, 뭐.
여기 선마커. 선이 아닌 사람이 먼저 이 중에는 두 장을 인원수만큼 펼쳐가지고요. 요걸로 가져가겠습니다. 꼴등이 이걸 먼저 가져가고 도시 타일이 3 곱하기 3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놓고 3, 3 총 9개의 타일을 놓으면 끝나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선부터 여기 있는 일꾼을 가지고 하는데 요게 조금 2인하고 3, 4인이 좀 다른데 원래는 4개의 말만 사용해요.
예.
가로줄에 하나씩만 놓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점수카드 한 장, 도시 타일 한 장, 특색 타일 한 장, 건물 블럭 하나.
음.
2인으로 하는 경우는 8마리를 사용해서 한 줄에 2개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맛 좀 보게답게 저희가 이제 끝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느낌으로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이 먼저 한번 보여주시죠.
일단은 미션?
일단은 미션을 봐야지. 그렇지. 아, 좀 안 해. 요걸 보고 이제 전략을 짜는 게 우선 중요합니다. 그런데 점수는 이 미션 말고도 점수 카드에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배치를 하는 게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제 코이가 선택 전에 말해줘야지. 요게 이제 특색 타일이라고 해서 이건 뭐냐면 공원은 공원에다 놓고 물 타일은 물에다가 놓는 거예요.
네.
세트 컬렉션 같은 요소인데 특색 타일 종류에 따라서 한 개면 1점, 최대 4개면 10점까지 줍니다.
음.
그런데 종류가 들어있는 게 비대칭이에요. 이런 나무랑 요트는 6개 들어있어. 그러니까 좀 흔한 거야. 그런데 보면 이 무슨 슈퍼마켓 같은 거랑 이런 등대, 이건 3개밖에 없어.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요소가 있다.
일단 물을 한번 가져가 볼게요.
아, 물 하나밖에 없는데.
이걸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
맞습니다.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대신 끊어지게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그렇게 못 놓죠?
아, <laughs> 진짜.
그렇지. 역시 워커 하딩형의 게임답게 벌써 퍼즐 돌리고 돌리고가 나오고 있죠.
오!
뭐 반대 아니야?
나이스. 이렇게 해볼게요. 어? 아, 어.
<laughs> 부산타워 본 것 같은데.
<laughs> 아이, 차. 아, 예.
바꿔봐, 바꿔봐, 바꿔. 편하게 바꿔.
예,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그럼 나도 자, 얘를 가져왔습니다.
오케이. <gasps>
노란색 있잖아. 한 번에 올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예를 들어서 여기 노란색이 두 개 다 2점이잖아. 어쩔 수 없이 네 개를 놓는다. 강제는 아니에요. 두 개 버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선택이다.
응. 그러면 놨던 거를 나눌 수 있어요?
응. 아, 안 돼요. 이미 놨던 거는 분리 안 됩니다. 대신 나눠서 놓는 건 가능해요. 내가 놓을 수 있는 칸이 여러 개면은 여긴 1층, 여긴 2층 이렇게 나누는 건 가능하다.
아, 잠깐만.
이게 머리를 많이 써야 돼.
없어. 네.
요거 이제 조커 타일이에요. 근데 이거 조커를 가져와서 이렇게 놓으면은 아무 색이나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이걸 가져가 보자.
아, 점수 카드를 먼저 챙겼어요.
네.
그러면 나는 우선 두 개짜리 블럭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놔야지. 어? 잘못 놨네? 이렇게 놔야지. 공원 옆에 4층짜리가 됐어요.
아!
자, 요러면 선착순. 내 턴이 끝나고 조건이 되면 된다. 부산타워 지워버렸지?
더. 잠깐만.
그리고 이제 설명 안 됐네.
응.
코이가 먼저였잖아요.
네.
먼저 하고 여기다 놓고 이건 랜덤으로 두 개 가져가고 그 다음 라운드 선이 먹습니다. 선이 뭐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길 먹어야 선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저 이거 랜덤 가져가.
오! 봐봐.
어?
나오긴 했네.
아, 이거 싫은데. 이렇게 할게요.
저는 그럼 아, 이걸 먼저 먹어볼게 나는. 아, 과연 이 뒤집어진 게 뭐냐? 아씨, 나무 사과나무 먹어.
나무?
그리고 얘를 조커를 아, 이렇게 놔야겠다. 아, 이건 정확히 2층이네 남포동은.
요거 해서 녹색 여기 일단 가고 파랑 이렇게.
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여기서 랜덤하고 다음번에 선 먹어보겠습니다. 자, 내 손으로 운명을 정하자. 색깔 두 개 똑같은 색? 세 뽑아. 하나 버려도 이러면 오케이, 코이스.
똑같네? 네. 그러면
이건 이제 무조건 코이 거죠. 제가 못 들어갑니다. 한 줄에 두 개이기 때문에. 아, 게임이 잘 만들었습니다. 테트리스 느낌이긴 한데 약간 세트 콜렉션하고 그다음 일꾼 놓기의 선착순 drafting 요소를 되게 잘 녹여냈어요.
아, 잠깐만.
일꾼인데.
그러면 또 뭐 해야 돼? 그러면 지금은
아, 저걸 가져가네.
예.
그러면 또 이건 어차피 내 거. 이것도 어차피 내 거. 아, 이거 먹어야지. 물이라도 하나 띄어야지. 이거 카드도 보자. 뭔지 잘 뒀다. 이것도 내 거고, 이거는 이것도 내 거고. 이거 두 개 이걸 잘 배치해야 돼.
아, 뭐야, 놀 게 없잖아.
대신 하나만 놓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나는 물이 없다. 나도 이거. 이렇게 다 놓으면 이제 말 가져와요. 회수. 그리고 이제 다시 가겠습니다. 다음 카드들.
빠밤.
2층, 3층.
와, 미쳤다.
큰 공원 다. 아, 공원 다 이으면 대박인데?
와.
자, 이러면 선이 그래서 메리트가 있는 거야 이게. 그러면 우선 그래도 우선 미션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걸로 파파 또 녹색은 녹색으로.
저는 이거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오케이.
아, 이거 안 되잖아.
그렇게 하면 야, 이상하게 맞추면 안 됩니다.
<laughs>
3 곱하기 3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그럼 저는 한번 보고 가자.
응?
어? 뭐냐 이거. 아, 망삘인데? 두 개만 되면 되잖아. 이러면 완전히 다른 게임인데? 해운대 하려면 결국 이 느낌이네. 아, 그거야 너?
네, 이거.
아씨.
여기 놓고, 너 여기 놓고, 어? 어?
해도 내놔.
<laughs>
내놔. 그러면 저는 우선 이거 먹자. 과연! 오!
오!
아, 이렇게 놔. 아, 여기 남포동 포기했어. 코이.
빨강이 제가 먹을 건데?
잘 먹었다.
여기 2개 가고, 너 2개.
아, 이게 있어서!
얍!
귀신 도시비 같은? 그러면 저 이거 먹어봐야지. 과연 높이가 3층인 빨간색 3층.
뭐예요?
아, 빨간색 없다고!
빨강 3층. 이거.
그렇지. 해운대 하려면 딱 좋네. 좋은 테크네. 어쩔 수 없다.
이거 빙고 만드세요.
그럴 수 없다. 그러면 차라리 이걸 가져와서.
아, 어차피 얘네도 안 되시는구나.
어차피 안 된다? 기분 나쁘다.
어? <laughs> 그러면 저는 그냥 이거를 가져가서
아, 씨. 나쁜 사람.
얘 넣고 이거 버릴게요.
그러면은 이거 무조건 내가 가져와야지. 네, 아, 이제 저기 싸움이네. 저거 뭐 가져갈 거야? 오.
그러면 이걸 안 드리는 게 낫겠죠?
아, 이 잘라내는 거 장난 아닌데요? 그럼 나 녹색 먹고 이제 어쩔 수 없. 이거 코이가 먹고 이것도 코이가 먹고.
그리고 제가
만약 선을 안 먹었다면은 이 중에 가장 오른쪽에 놓은 사람이 선입니다.
어?
팥발.
오?
빨이라고 나왔다 그래. 여기다 놓고 파랑은 조커에다 놔. 이렇게 되고 선은 또 되고 빠집니다. 이렇게.
아.
2는 이렇게 4번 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반 끝난 거야.
아.
이런 식으로.
<gasps>
여기서 끝에 끝내? 아니면 한번 하고 싶지? 해운대까지 해보고 싶냐?
네, 하고 싶어. 나 다 왔는데.
해운대까지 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또 2인 게임일 때 4라운드까지밖에 없다 했잖아요.
예.
근데 좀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럼 7라운드까지 할 수 있고, 대신 여기 구획 타일을 3 곱하기 5로 놓을 수가 있대요.
아, 더 길게?
네.
내가 선이잖아. 내가 선이잖아. 내가 선이잖아. 이거 지금 해운대 막아야죠?
아, 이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거 먼저 잘라.
<laughs>
<laughs> 내가 여기 맞고 노란. 나도 좋았어. 하, 나도 좋아. 나도 좋아. 너 선 먹고
아, 저예요? 아, 제발. 난 나를 믿어.
노랑이 나오지 마! 파랑 하나. 과연 해운대가 완성될 것인가?
이거 너야, 너야.
<laughs> NO! 이러면 아쉽게 해운대의 꿈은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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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스텔 4개짜리 6점 나왔어.
아, 또 가졌어야 돼.
후반 가니까 내 테크에 맞는 카드를 좀 가져가게 되네. 우리가 노란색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해운대 안 되잖아요. 4개까지만 쓰고 끝내자. 너 2번, 나 2번.
그러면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3층, 3층.
최대한 3층.
그러면 여기서 티노는 먹고, 요거는 도시에다가 또 놓고 공원 앞에 슈퍼마켓 놔야지.
맞아, 맞아.
그렇지, 이제 새 콜렉션이니까 그게 낫죠. 오, 이거 주네. 3점. 아, 이거 보고 싶긴 한데. 거의 마지막 하나. 이게 낫지.
그러면 이게 낫죠.
그게 낫지. 그게 낫지.
네. 이렇게 같이.
오케이. 근데 이렇게 끝났다고 쳐볼게요.
아, 아쉬워.
그러면 이제 점수 계산을 원래 맞춤보기는 뭐다? 막 감질만 할 때 끝내는 거다. 자, 우선 업적판을 봅니다. 저 5점이잖아요. 그리고 물공원 영역을 특색을 보는데 우선 공원.
공원 2개요.
저도 공원. 그다음에 물.
3세트.
그러면 6점. 그 다음에 기념물. 요게 이게 깡점수입니다. 4점 갈게요. 그리고 이제 점수 카드를 보는 건데 큰 공원.
네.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지역 명소는
하나, 둘, 셋, 넷.
8점. 그 다음에 역사적 건축물 두 개가 하나, 두 개니까 2점 더.
이건 없어요.
파란색이 없고. 와, 저는 6개나 먹었지만 녹색 건물 2층 없어요. 빨간색 3층짜리 우선 있죠? 4점.
아이,
그 다음에 빨간색 1층짜리 없어요. 노란색 2층짜리도 없어요. 2층짜리가 하나, 둘, 세 개니까는 3점.
3점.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하나. 4층짜리 오피스텔 6점짜리. 와, 이걸 거의 점수 계산 간결하죠.
네.
하지만 이게 이제 모릅니다. 여기 더 놓고 코이도 이제 4개, 저도 4개. 코이가 이제 선 가져갔기 때문에 무조건 해운대 먹으면 7점 더 먹거든요. 여기서 또. 막 이런 걸 보면은 끝까지 봐야 됩니다.
맞아요. 오, 재밌다.
재밌죠?
네.
예, 게임 진짜 잘 만들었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도시에 따라서 이제 내가 만드는 전략이 달라지거든요. 종로, 강남.
오, 오, 청계천.
도시의 테마들을 좀 되게 잘 살렸어요. 게임을 하면서 정말 그 도시의 느낌을 만들어 나간다는 도시를 만들어간 테마를 좀 살렸다. 예.
아, 근데 이거 랜덤이 진짜 너무 아쉽네. <laughs> 아.
두 명도 지금 이렇게 재밌지만 세 명이면은 결국 하나씩밖에 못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오.
그리고 8번을 하거든요, 결국. 아, 치열하지.
치열하겠다.
이상 여러분들 퍼즐 게임 좋아하시고 테트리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터 하딩 이 작가님의 골수 팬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그거 좋아하시는 분은 시티즈 적극 추천드립니다. 요 시티즈는 이제 조만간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출시될 예정이고요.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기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모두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음바 뿅.
뿅.